리을도 맞다고요?
아, 근데 여기 그냥 ZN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온 상태가 아니었는데 이온이 됐기 때문에 이온이 증가한다고.
전류가 흐르는 동안 두 비커 속
아,
리을 맞다고 치면 기역은
수용액 속에 들어가 있는 전체 이온수는 모두
뒤에 보기 술
답지 보기.
그런 상스러운. 아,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설에 나와 있지 않을까?
뭐라고?
응?
회전을 하겠다고 네가?
아니 해설에 나와 있지 않을까?
아, 해설.
맞아.
거의 뭐 정원석화극이었어.
근데 뭐 저거 안 된다는 말은 없는데.
염다리에서 보충되는 이온까지 하면 증가한다.
염다리가 있으니까.
기역은 왜 맞아요?
염다리에서 보충되는 것까지 하면 증가한다고 봐야 돼.
아,
왜냐하면 Cu 아연 하나가 나올 때, 얘가 하나 나올 때 이쪽으로 들어온 건 NO3 몇 개가 들어오느냐면 두 개가 들어오거든.
쓰레기 문제.
아,
아,
염다리까지 얘기하면.
아, 진우야.
와, 쓰레기 문제.
얘는 좀 너무 좀 너무한데.
그러니까.
찍었는데 맞았다.
자,
개꿀.
기역은 최종적으로 생각하자. 염다리가 없으면
최종적으로 흐르지 않는 게 맞으니까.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고 하자. 얘는 조금 문제성이 조금 있긴 하지만
진우야, 5번 답 뭐야?
선생님 4번 해주세요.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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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야, 답 좀 봐봐.
4번.
정답 기역 니은 리을.
어?
답 봐봐.
기역, 니은, 리을.
어떻게 알고 있냐?
자,
네, 4번이요.
나다 이 말이야.
4번이요.
4번 이미 했잖아.
4번이라고?
4번에 자, 정리를 좀 해봅시다.
아니,
아, 진우야 예전에 풀었구나.
근데 Z는 산화되지 않아요?
전체 산화돼.
그쵸? 근데 아니라는데요?
너무
구리가 환원됐니? 구리는 전달자 역할만 했잖아. 아연이 산화된 건 맞아.
근데 그
구리는 전자를 끌어당겨서 수소에게 줬지.
우리는 환원된다고.
수소가 환원됐지. 구리는 전달자 역할만 했어, 볼타전지에서.
아,
그게 제일 중요한 점이야, 볼타전지에서.
이온수는요?
자, 용액의 전체 이온수는 어떻게 돼? 그냥 얘
감소해요?
정리할 거야. 볼타.
일정 아님?
자, 볼타.
네.
얘만 힌트는 얘만 줄게. 아연. 다시 힌트는 얘만 적어볼래?
그려요?
반쪽 반응식과 전체 반응식. 아연.
감소 아님? 수소이온 때문에?
H2SO4. 자, 구리. 볼타전지 적어보자.
ZN판에서는 ZN
아연판, 구리판, 전체 반응식까지 적어보자.
저요.
어, 예.
써놨어요.
야, 좋겠다.
승재야, 빨리 적어. 어디다? 왜 다시 앞으로 왔니?
이미 나와 있.
그냥 연습장 같은, 야, 나와 있는 거? 외워서 적으라고 하는 건데?
저기요?
저기요? 왜 그러세요?
지금 외우면 되죠.
빨리 외우라고.
ZN
ZN Z.
수용액
이거 옆에 무슨 상태인지도 써야 돼요?
전자. ZN 고체.
왜 안 연해져요?
내일 저기에 앉는 사람은 죽는다.
녹았어요?
<laughs> 저주.
녹았어요?
내일 저기에 앉는 사람은 죽는다.
녹은 양이 눈으로 보이겠니?
안 녹았어요?
너무 잘 흔들리지 마.
정옥쌤. <laughs> 정옥쌤 내일 저기 앉히자.
쌤 어디 가세요? 선생님 표면적을 늘려주기 위해 분쇄를 합시다.
촉매를 추가해요.
ZN은 ZN이
Z, 아, ZN 이거고?
아, 미친놈들아. 쌤 갔잖아.
ZN 2 플러스 플러스 2 2 2 마이너스.
쌤 갔잖아. 내가 잠깐 전기 이온 사이에 지금 진우는 엎드렸단 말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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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왔다 쌤 왔다 쌤 왔다.
<laughs> 오빠 학교 가야지.
아, 쌤 왔다. 일어나, 학교 가야지.
<laughs> 오빠 학교 가야지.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자,
학교 친구들과 만나요.
진우야 불러줘.
예.
아연판, 아연판, 아연판,
ZN
예제슨 CU.
구리판, ZN, ZN 2 플러스,
플러스 2 2 마이
플러스 2 2 2 마이너스.
구리판, CU 이런 거
아, 2.
2
부르지 마.
2H 플러스 <laughs>
구리.
구리.
플러스 2 E 마이너스.
아, 뭐하냐.
저 사투리야 사투리.
발음이 진짜.
안경고 얼마다
아,
됐어?
안경고 얼마다 진짜로.
전체 반응식 아연이
발음 진짜.
2.
누구랑 수소 이온이랑 반응해서 아연 2 플러스 이온이 되고 수소 기체가 나오는 게 전체 반응식.
수소. 이온. 네.
자, 이제 좀 정리해보자. 마이너스 극이야.
산화돼요.
얘는 플러스 극이야. 당연히 전자를 잃었으니까 산화 전극이야.
그럼 환원되지 않아요?
얘는 환원 전극이야.
환원.
그러면 4번에
구리가 환원됐냐고.
산화 환원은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지. 그래서 얘를 산화 반쪽 반응, 환원 반쪽 반응이라 하는 거야.
아.
이해됐어?
네.
자, 그러면 얼마만큼의 산화가 되는지를 얘기할 수 없지. 기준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오, 정리 이거까지 해도 될까? 증가하는 이유, 감소하는 이유.
진짜 다 없다. 아.
야, 승재야, 증가하는 이유.
진우 잔다.
H 플러스?
얘가 증가한다고 할 거야?
증가해?
보면서 생각해서 얘기해.
증가해 감소해?
Z N
에휴,
저거 증가야
Z Z Z
ZN?
감소야?
Z Z Z Z Z
감소하는 거에 H 플러스 적어놔야지.
Z Z Z Z Z
아,
Z Z Z Z
증가하는 이온
Z Z Z
Z Z Z Z Z
ZN2 플러스. 변하지 않는 거 S,
Z 2 플러스
9 9 9 9. 어?
변화 없는 거 일정한 거.
구리는 아니네.
SO4.
SO4.
네, 구경꾼 이온 SO4 2 마이너스.
소포.
어? H 플러스가 감소한대. 그러면 pH는
pH가 커요. 증가돼요.
증가해요.
증가한다고 얘기하면 되는.
오.
그래서 맞는 거임.
염기성이 될 거임.
아, 성명아 진짜 수준.
이해되니 여기까지?
네.
네.
그러면 다니엘 전지는 결국엔 쟤를 적을 줄 알면 다니엘 전지도 적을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다니엘 전지는 그러면 먼저 전지에 얘는 가르쳐 줄게. 아연, 황산아연.
염다리로 나누고, 자, 황산구리 전해질로 두 개 쓸 거라는 거지? 다시 구리. 그러면 역시 둘로 나누어서 얘기하면 돼. 플러스 아연판, 구리판.
하나님. 하나님.
오, Jesus God damn it.
아연이라고 하고서
또 받았네요, 지금 그대로.
구리판. 지금이야 불러라.
예.
아연판 일어나는 일.
예, ZN은 ZN2 플러스 플러스 2, 2 마이너스.
어우, 2 플러스 맛있겠다. 자, 구리판은
예, 2H2
플러스.
CU2 플러스.
예,
자, 두 개의
정말
예,
전자 받아서
예.
구리.
얘 수소기체 때문에 나타났던 분극현상 조심하고
이거
그걸 막기 위해서 넣어준 감극제 같은 것들을 얘기해주면 좋겠다. 셋. 자, 얘는 전체 반응식 나타내보면 어떻게 되니? 같은 전자수 지우고, 그 이게 전자수가 다르면 배수에서 꼭 맞춰줘야 된다는 거야. 다시 전자수가 다르면 배수에서 꼭 맞추는 과정하고, 아연이 구리 이온과 반응해서 자, 아연 이온과 구리 금속이 석출되어지는. 그러면 얘기해볼래? 증가하는 이온?
아연이요. 아, 아연이래.
ZN
아연 맞지?
아연 이온.
아연이요. 구리.
감소하는 이온?
구리요,
EU2
ZN이라고 하면 ZN2
구리.
플러스
구리요, 구리.
플러스라고
요번엔 H 플러스가 없지?
구리.
그거 없게 하려고 만들어 놓은 게 다니엘 전지니까. 변하지 않는 이온, 일정한 거.
SO4 2
자, SO4
SO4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는 총 이온수가 변화하지 않을 거야.
어, SO4가 2 마이너스였나?
됐니? 여기까지?
네.
네.
정리돼?
SO4.
그러면 얘가 전압은 얼마 정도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얘기를 해보자. 다시 얘가 가지고 있는 전압은 어느 정도 되는데 그걸 기준으로 정해서 사용하고 싶은 거야. 83쪽 찾아볼래? 다시 83쪽 찾아볼까?
아, 아니요.
83쪽에 볼타 전지 쫙 나와 있어.
뭘 아니요야.
그림만 보자, 중간에.
뭘 아니요야.
자, 중간에 그림 아연판, 구리판 설치해놨는데, 다시 아연판, 구리판 설치해놨는데 불이
잠깐 몇 쪽?
아, 아연
들어왔어. 전류계의 눈금도 나오고 오른쪽에 모식도를 봤더니 아연이 깨져나가고 있어.
아연 사라져요.
녹아서 아연 이온이 되고 있고 전자가 이제 밀려가고 있지.
우리 불쌍한 아연.
꼬마 전구를 향해서. 그리고 구리판 쪽에 모아진 걸 수소 이온들이 받아서 기체가 되어서 빠져나온 거죠.
우리 불쌍한 아연.
이해될까?
네.
네.
자, 이렇게 따로따로 적힌 걸 반쪽 반응식이라고 하고 넘겨보면 84쪽에 분극 현상이 나오는 거야. 자, 읽어볼게. 위에서 6줄을 읽어볼게.
네.
자, 볼타 전지에서는 전류가 흐르기 시작한 후 곧 전압이 급격히 낮아지는데 이러한 현상을 분극 현상이라고 한다.
어,
분극 현상은 전류가 흐르면서 발생한 H2 기체가 기포를 형성하여 Cu판 표면을 둘러싸면서 용액 기체가 용액 속에 H 플러스 수소 이온이 구리판에 접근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나타난다. 전극이 급격하게 전압이 낮아지는 현상, 수소기체 때문에 생기는데, 즉 H 플러스 수소 이온의 환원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다.
어,
너무 좋아. 어우, 그 소리 너무 좋은가 봐. <laughs> 진우가 잠을 못 자.
어,
<laughs> 오빠 학교 가야지.
아니에요.
아래쪽에 다니엘 전지 그 그림만 보고 잠깐 쉴게. 그림만 보고.
아, 형이 하면
아니요, 좀 조금만 이따 쉬어요, 쌤.
아우,
한 15분만 이따 쉬어요, 쌤.
안 쉬는 건 어떨까요?
선생님 15분만 이따 쉬어요, 제발.
아래쪽 그림 봐. 왼쪽 비커 두 개, 아연판이 황산 아연 속에 녹아있고 염달이 설치돼 있고 구리판이 황산 구리 속에.
44초 만에.
그래서 아연판은 점점 녹아 없어지고 구리 쪽에 구리
우리 아연이.
우리 아연이 달라졌어.
이온이 자꾸 달라붙어서 구리판은 질량이 늘어나고 아연판의 질량은 감소, 구리판의 질량은 증가.
우리 구리.
볼타 전지에서 아연판은 감소하고 구리판은 변하지 않았어. 반응하지 않았으니까 질량이 변하지 않아. 근데 얘는 감소하고 늘어나지. 이해될까 여기까지?
네.
잠깐 쉬었다. 전지전이는 쉬었다.
안 돼요, 쌤. 이따 쉬어요, 제발.